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에베소서 5장 8절부터 14절까지 본문입니다. 깨어서 일어나라, 깨어서 일어나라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성령으로 깨어있는 교회라는 주제로 우리가 한 주간 특별새벽기도회로 달려왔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 주시는 말씀은 깨어서 일어나라입니다. 14절에 나와 있습니다. 14절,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깨어나라 라는 말, 우리가 한 주간 동안 묵상하고 받고 또 새기고 있습니다. 자, 깨어나다. 오늘 주시는 말의 의미는 일어나다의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일어나라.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죽은 상태 가운데서 일으키실 때 달리다 쿰 이렇게 말씀하셨죠. 소녀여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사용했던 단어 쿰이 오늘 본문에서 사용하고 있는 깨어나다의 의미입니다. 따라서 잠자는 자가 깨어나는 것과 죽은 자들이 일어나는 것은 똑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자, 잠자는 자여 깨어나라. 그 다음에 이어지는 9절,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다 라는 말과 동일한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는 것, 이것을 깨어나다의 의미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의미인가? 영적인 무지의 상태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의 말씀을 따라 거듭나서 살아가는 것. 자, 이것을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다 의미입니다. 하늘의 것으로 채워서 바로 서는 상태, 이거는 이제 문자적인 의미로 해석한 내용이 될 텐데요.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의 뜻을 알았으니 그 지혜와 지식에 근거하여 살아갈 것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성경에서는 보통 어린아이와 상태, 어린아이의 상태로 이걸 비유하기도 하는데요. 어린아이의 상태, 초등학문의 상태에서 벗어나 이제 진리의 말씀이 무엇인지 깨달았으니까 장성한 분량, 그 어른의 상태, 지혜 있는 상태로 살아갈 것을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다라는 의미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잡기를 원하는데요. 특별히 성령으로 깨어있는 교회, 우리 특색이란 마지막 날을 보내면서 영적으로서 깨어나는, 그래서 장성한 분량에 다다라서 그 진리와 말씀 가운데 행하시는 우리 거듭나고 구원받는 은혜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말씀을 좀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영적으로 깨어 일어나는 것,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는 것. 첫 번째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8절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전에는 어둠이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둠, 빛의 부재 상태죠. 자, 하나님의 뜻이 빛입니다. 진리가 빛이고 말씀이 빛이죠. 자, 그런 말씀을 알지 못하는 영적 무지 상태, 어둠이었습니다. 자, 마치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것. 다시 말해 보아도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상태, 이걸 어둠의 상태로 표현하지요. 이걸 다른 말로 어린아이 상태로 말하기도 하는데요. 율법을 주셨습니다. 근데 율법을 주셨어도 그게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하는 것이고, 성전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성전을 주셨어도 의미를 알지 못하니까 엉뚱한 일로 그 가운데 희생제사를 드리고 종교적 제사를 드리고 장사하는 자들로 살아가려고 했던 것들, 다 이것이 어린아이의 상태, 어둠의 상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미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께서 찾아오셔서 진리의 빛을 비춰주셨습니다. 이제는 빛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사물을 분간할 수 있습니다. 눈으로, 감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보이니까 스스로 이 일들을 감당하는 빛의 자녀들, 그 빛 안에서, 진리 안에서 살아갈 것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어린아이의 상태에서 벗어나는 것 이렇게 설명하기도 했는데요. 고린도전서 13장 11절과 12절에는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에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자, 부분적이거나 희미한 것에서 벗어나서 온전하게 아는 상태, 이것을 빛의 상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므로 어린아이의 상태에서 벗어나서 이제 분명한 것이 무엇인지, 확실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 지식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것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적용을 해볼까요? 어린아이 상태에서 벗어난다라는 것. 어린아이는 어떻게 살아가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자기 뜻대로, 자기 욕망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근데 문제는 어린아이는 그래서 온전히 감당할 능력이 없어요. 배가 고파요. 자기 스스로 밥을 지어 먹겠다고 합니다. 지어 먹을 수가 있을까요? 자, 스스로는 감당할 능력도 없고 힘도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든지 하려고 쌀을 꺼내서 물에 넣고 난리를 치는 거죠. 그런데 밥은 이룰 수가 없습니다.
자, 배워야 하죠. 밥을 지으려면. 배운 대로 하기 위해서 우리는 교육이라는 걸 배우고 말씀이라는 걸 배웁니다. 그러면 어린아이에서 어른이 된다라는 것은 그 교육 과정을 지나 배운 대로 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뜻이죠. 자, 배움이 없이 살아가는 자들은 아예 믿음의 이 장소까지 들어오지 못하는 자들일 것이고, 어린아이가 자라면 배우고 가르쳐서 점점점 지혜와 지식들을 쫙 차곡차곡 채워갑니다. 그러면 이제는 자신의 뜻과 욕망과 방법에서 벗어나 가르쳐준 대로 배운 대로 하게 되는 것을 어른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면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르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소위 말해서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어, 선생님 말씀 잘 들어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진리의 말씀을 잘 듣는 자들, 잘 듣고 따라가는 자들, 자, 이것이 바로 빛을 행하라, 빛 안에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라는 거죠. 이것을 5장 1절에 보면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사랑받는 자처럼, 하나님을 본받는 자처럼. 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깨달았기 때문에 그 진리를 따라 행하는 것을 빛 가운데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배운 대로 해야 합니다. 말씀을 배운 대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그 진리대로 이것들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것은 세상의 것들을 따라간다는 뜻이 아니고 자신의 생각과 욕망을 따르는 것도 아닙니다. 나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세상의 방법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 진리를 온전히 따라가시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주를 기쁘시게 할 것, 그것이 무엇인가 늘 점검하여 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9절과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이전에는 내가 기쁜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던 자죠. 어린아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를 늘 점검하는 것입니다. 자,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빛의 열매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모든 착함, 의로움, 진실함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죠. 자, 착함, 토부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의 진실하심, 이것이 우리 안에 열매로 맺어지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선하심의 열매가 맺어지고 하나님의 의로움이 나의 의로움으로 맺어지고 하나님의 진실함, 그 진리가 내 안에 맺어지는 것, 이걸 빛의 열매라 말하고 이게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어떤 밖에 나가서 돈 벌어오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능력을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이름을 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성품과 속성, 그 뜻을 그대로 온전히 받아서 하나님의 성품과 똑같아지는 것, 아버지를 닮아가는 것, 하늘의 뜻을 내 뜻으로 받아서 내 것이 다 사라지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지는 것, 이것이 바로 주께서 기뻐하시는 것이고 이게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보통 이야기하는 것, 아버지의 말씀을 잘 듣는 자녀가 되는 것, 선생님의 말을 잘 듣는 자녀가 되는 것, 이것을 성경에서는 우리 신앙의 내용으로 설명하고 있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의 진실하심, 이것도 우리 마음 가운데 채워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그의 성분이 우리 안에 채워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하게 되는 것, 이것을 진실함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전에는 말만 하고 내용이 없었죠. 어린아이들의 특징이 뭐냐면 말은 슈퍼맨입니다. 근데 실제로 감당하는 건 아무것도 없죠. 나는 뭐뭐 할 거야. 근데 실제로는 하지 않습니다. 약속을 해도 잘 지키지 않습니다. 이런 게 이제 어린아이 상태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상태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착함, 의로움, 진실함에 다다르는 것. 자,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영적으로 깨어나는 자들의 모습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빛으로 드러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11절부터 보겠습니다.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5장 초반절에 보면 부끄러운 일들에 대해서 은밀히 행하는 일들이 어떤 것인지를 설명을 쭉 해놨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하지 말라 이렇게 이제 권면하고 있는 거죠. 왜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냐면 결국에는 다 드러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은밀하게 행하는 것 안 드러날 것 같죠. 자기 혼자 무엇을 해보겠다고 부엌의 기구들을 꺼내서 막 다 태워먹고 여기저기 다 어질러 놓고 이걸 막 숨기려 하고 어디에 꽁꽁 싸매고 숨기려 해도 결국에 엄마 아빠들 그거 다 찾아냅니다. 그렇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들을 우리 스스로 감당하려고 하는 것들은 결국에는 다 드러나게 된다라는 거죠. 이걸 어둠에 참여하는 일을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몰랐기 때문에 했었죠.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알았기 때문에 이제 아는 자라면 그것이 미련한 것임을 깨닫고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대로 드러나게 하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은밀한 것, 어둠에 행하는 것은 우상숭배에 관한 일이죠. 자신을 나타내려고 했던 모든 시도들, 이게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지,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인지를 드러내시고 나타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야 이걸 온전히 깨닫기 때문이죠.
이전에는 정말 그것 때문에 살았습니다. 저것을 가지면, 이것을 내가 얻으면, 내가 어떤 자리를 차지하면, 어떤 길에 서면 그것이 나에게 명예를 갖다 주고 기쁨과 만족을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잔치 같은 데 가면 윗자리에 많이 앉았습니다. 사람들이 주목하기 때문이죠. 길거리에 가서 큰 소리 내기를 좋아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참 주인이 오십니다. 빛이신 그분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랬더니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은, 내가 했던 역할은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깨닫게 돼요. 부끄러움과 수치의 내용을 알게 된다는 거죠. 결국에 빛으로 다 드러나게 되는 것임을, 주인이 돌아와 다 결산하게 될 것을 알기 때문에 지혜 있는 자들은 이것들을 선택하여서 하지 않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빛으로 드러날 것을 알게 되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주인이 기뻐하시는 것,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늘 살피고 주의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을 빛의 자녀들의 모습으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 4장 12절과 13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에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모든 생각과 우리가 품은 뜻들을 다 드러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결국 신앙의 모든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들이 다 밝히 드러나는 과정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그것들을 다 알게 하십니다. 드러나게 하셔요. 몰래 몰래 했던 것, 숨겨진 속뜻, 원래 여러 가지 것들로 포장했던 것들, 저 마음 깊은 곳 가운데, 저 깊은 곳, 그 태홈이라고 하는 깊은 곳 가운데 새겨졌던 건 결국 자신의 욕망 때문에 한 일이었는데, 자신의 욕망이나 그것이 아니기 위해서 우리가 늘 포장하거나 다른 것들로 다른 것을 탓하기도 했죠. 환경 탓, 외부 탓, 남 탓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깊은 곳 가운데 이렇게 찾아보면 결국 진리의 말씀은 그것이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일이었음을 알게 하십니다. 자, 이것을 깨닫게 되면 부끄러움을 우리가 느끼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담처럼 숨어버리게 돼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걸 알게 되시는 거죠. 자, 이것을 통해서 결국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빛으로 드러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를 인도하게 될 것이다. 이전에 했던 실수들이 있다면, 이것을 알았다면 이제 더 이상 그 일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우리가 감추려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모양이라도 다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어떤 이야기들, 세상에 돌아가는 소식들 드러나 보면 참 괜찮았던 인물인데 과거의 행적들을 통해서 이 일들이 드러나므로 그 어떤 유명했던 어떤 인기와 명예가 한순간에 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 괜찮은 선수라고 생각했고 참 괜찮은 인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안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가 행했던 모든 일이 다 옳지 못한 행동들이었음을 이렇게 드러나게 되지요. 요즘에 이제 미디어가 많이 발달하고 여러 가지 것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과거에 있었던 행적들 막 이렇게 드러나면서 한순간에 부끄러움을 당하는 일들을 보는 것들을 우리가 종종 만나게 되는데요. 이게 똑같은 원리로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는 어둠의 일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앞으로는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떤 것인지 알았으니까 그것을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우리 안에 나타나는 아버지의 뜻을 받들고 나아갈 때 이것이 열매가 될 것이고요. 그렇지 않은 것들은 다 헛된 것임을, 무익한 것임을 하나님께서 나타나 드러나게 하십니다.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 앞에서 벌거벗음이 드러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의 주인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가 우리를 새 옷으로 입히실 거예요. 아담이 벌거벗을 때에 여호와께서 가죽옷으로 입히시는 거죠. 우리는 이것이 드러나지 않으려고 외면하잖아요. 도망가거나 자꾸 다른 이야기를 자꾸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항복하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애하신 구세주여 천부여 의지옵소서 손들고 나옵니다. 이게 바로 항복하다의 의미 아니겠습니까? 놀랍게도 이것이 은혜의 상태임을 우리 가운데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더욱 진실한 자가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더욱 의로운 자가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더욱 선한 자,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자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일, 이것을 깨어나라, 또 깨어나서 일어난 자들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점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늘 옳다라고 믿고 괜찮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앞에 늘 서게 하심으로 우리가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그의 옷으로 덮으시는 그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음을 늘 깨닫게 해주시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 가운데 주시는 선물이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한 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보면서 우리의 영적인 깨움을 통해 하나님 말씀을 주셨는데 2022년도 성령께서 일하시는 그 일도 우리가 바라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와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주의 말씀과 동행하심으로 영적으로 거듭나고 새롭게 변하고 장성한 분량까지 다다르시는 우리 성숙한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